선배님 안녕하세요. <laughs>
수민 씨 안녕하세요.
그간 잘 지내셨나요? <laughs> 네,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니, 대면으로 만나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비대면으로 interview를 하니까 많이 아쉽네요. 그쵸?
그러니까요. 꼭 뵙고 싶었는데 이제 이번 interview를 통해서 궁금했던 점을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미스코리아 대회가 당시에 선배님에겐 이제 어떤 의미였었는지 궁금합니다.
제 인생의 변곡점 같은 순간을 제공해 줬던 것 같아요. 저희 때는 이제 세계 무대, 미스 유니버스에 나갔어야 됐잖아요. 그러한 세계 무대를 경험함으로써 세계 무대에 대해서 꿈을 꿀 수 있었고, 또 그런 꿈을 꿨기 때문에 미국에 유학을 갈 수가 있었고, 제 인생의 큰 변화의 시작점이 되었던 순간이 미스코리아여서 감사하게 생각해요.
저에게도 참 많은 기회의 문을 열어줬던 대회였는데요. 참 상상하지도 못했던 경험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고자 하는 그런 꿈을 더 확실시 할 수 있었던 것 같았고 큰 두려움 없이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일에도.
오늘 interview하면서 콜롬비아에 가 있다라는 것을 알았는데 미스코리아 후배이기도 하고 콜롬비아 후배이기도 해요. 근데 활동을 하다가 왜 다시 학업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했는지 한번 얘기해 볼래요?
저는 대학교를 이제 학부를 졸업할 때부터 기자라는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하게 사실 미스 코리아가 먼저 당선이 돼서 활동을 하는 중에도 항상 그 기자라는 꿈이 마음에 있었고 활동이 끝나는 시기에 맞춰서 대학원을 준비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미스코리아는 어떻게 보면 경험으로 나갔던 거고 내가 가고자 했던 그 길은 정해져 있었던 거고, 그쵸?
네, 맞습니다. <laughs> 미스코리아 활동이 저희 때는 2년이었어요.
아, 2년이었어요?
네. 그래서 2년간의 활동을 마치고 대학원을 준비한 케이스인데 학생으로 다시 돌아갈 때 걱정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간 해왔던 일을 이렇게 다 멈추는 게 맞는 일인가라는 고민도 있었었는데 선배님은 그런 고민이 있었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활동이 1년이어서 어떻게 보면 순식간에 그냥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냥 공부가 내 길이다라는 것이 확고했고, 활동을 하면서도 늘 머리가 굳지 않도록 약간의 공부는 항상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나 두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해외에서 수년간 박사까지 이제 공부를 하셨는데 개인적으로 막 어려웠던 점, 힘든 순간이 있었나요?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갔으니까 이제 4년차 되는 해에 모든 의과대학에 지원을 하고 모든 의과대학으로부터 <laughs> 다 낙방을 하는 그런 이제 좌절의 순간이 다가오죠. 그동안의 어떤 노력들이 다 수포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아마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이자 좌절이다, 힘든 순간이 아니었는가.
한국에 있었으면 이제 의사의 길을 갈 수 있었을 텐데 어떻게 보면 의사의 꿈이 좌절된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생각들이 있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순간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거는 저에 대한 믿음이 강했던 것 같아요. 나는 할 수 있다. 뭔가 지금 이거는 끝이 아니라 뭔가 더 좋은 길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 아닐까 이러면서 제 자신을 설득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선배님은 현재 하고 계신 그런 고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동안 지식적인 면이라든가 경험적인 면에서 많은 것을 쌓아왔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구슬 하나하나로 별개로 존재하는 것 같아서 과연 나의 지식과 경험들을 어떻게 엮어서 승화시켜야 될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수민 씨는 파릇파릇한 20대잖아요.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까 궁금하기도 해요.
저는 요즘 커리어에 대한 고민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어떤 포지션으로 먼저 시작을 해야 하는지, 어떤 쪽이 저한테 더 맞는지, 어떤 걸 더 하고 싶은지 그런 총체적 고민이 제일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두려워요. <laughs>
약간 인생을 조금 더 많이 산 선배로서 조언을 주자면 옛날만 하더라도 이 세상이 변하는 속도가 느렸기 때문에 그래 내 꿈은 이거야, 목표는 이거를 딱 정해주고 딱 내가 계획했던 대로 가면 어느 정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세상이 너무 많이 빨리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지금 최종 목표를 정해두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경험하고 느끼면서 그 순간순간 약간 방향을 조절해 가면 수민 씨를 좋은 길로 인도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저도 그래서 정말 가는 대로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네.
맞아요. 이 머릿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가슴이 뛰는 곳을 찾아가면 그곳이 맞는 길이 아닐까 생각돼요.
지금 현재 이제 20대, 30대 이제 청춘 여성들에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아 실현을 위해서 주체적이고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너희들이 30대가 되기 전까지 너희들이 잘하는 게 무엇인지 찾아내고 그거를 연마를 해서 직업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지면 정말 좋겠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말은 항상 제가 강조하고 있거든요. 우리 수민 씨도 지금 꿈을 갖고 커리어를 열심히 개발하고 있잖아요. 그 분야에서 어떠한 리더가 되고 싶어요?
저는 항상 끊임없이 새로운 거를 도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 미스코리아라는 대회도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경험할 수 있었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에게 인생에 있어서 참 많은 기회와 경험을 얻게 해준 포인트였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때를 생각하면서 아, 두려움을 가지지 말고 도전하자, 해보자, 시도해보자 라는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선배님의 목표가 있다면, 또 새로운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저 바라는 게 있다면 그냥 제가 가는 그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 아니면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저의 목표예요. 수민 씨는 어떤, 지금 20대니까 뭔가 구체적인 목표 같은 것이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저널리즘 학교에 와서 이제 기자가 되기 위해서 온 학교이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미래 목표는 이제 기자 활동을 하는 거고요. 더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널리즘 안에서 다양한 롤을 경험해 보면서 제가 어떤 거에 더 관심이 있는지, 더 잘할 수 있는지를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수민 씨도 이제 선배가 된 지도 한 3년 반 정도가 흘렀잖아요. 네. 어떤 미스코리아 선배가 되고 싶어요?
<laughs> 저 계속 막내이고 싶어요. <laughs> 뭔가 선배라는 말이 어색한데 지금 학생이어서 더 선배라는 말이 어색한 것 같아요. 선배보다는 친한 언니? <laughs> 뭔가 다가가기 쉬운 언니이고 싶은 것 같아요. 저는 선배들한테 항상 많은 도움을 받았었기 때문에 그런 도움들을 그대로 돌려주고 싶어요. 그 다음 분들에게. 그래서 고민이 있다거나 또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다면 항상 먼저 도와줄 수 있는, 항상 먼저 연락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언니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다시 만났는데 소감이 어때요, 수민 씨?
저는 사실 <laughs> 연예인을 만난 느낌이에요. <laughs> 네, 저 중학교 때부터 이제 한참 선배님 책을 읽으면서 유학의 꿈을 길렀던 케이스여가지고, 저는 정말 팬으로서 지금 너무 신기해요.
저는 오늘 이렇게 수민 씨를 만나니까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제가 미국 생활을 할 때 그 과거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 약간 과거의 저를 보는 것 같아서 되게 응원해주고 싶고 또 열심히 고민하고 꿈을 향해 도전하는 수민 씨를 보면서 또 다른 어떤 가슴의 열정이 다시 뭔가 솟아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런 잠시 꺼졌던 열정을 일깨워줘서 고맙다고나 해야 될까요?
와, 영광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수민 씨.
네, 다음에 꼭 뵙겠습니다.
한국 오면 꼭 연락해요.
네, 안녕히 계세요.